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수확한 거고요. 네, 저희가 하우스에서 직접 수확을 한 거라서 4kg 지금 배송해드리고 오늘 식사하는 거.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네.
현재 자리로.
하나랑요. 통돼지 김치찌개 하나랑 하이볼 두 잔이에요.
삼겹 하나, 족발 하나, 찌개 하나, 하이볼.
네네네.
하이볼은 금돼지 하이볼로 주세요.
네네.
저희 삼겹살.
뭐가 달라요? 이거 맞죠? 네네.
다행이다.
저희 스마트팜에서 직접 재배한 바질쌈.
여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갈비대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이 갈비대 주위에 있는 이제 지방층이 굉장히 잘 어우러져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통통이
영준님, 저희가 지금 시킨 거는 뭐예요?
저 바질 하이볼.
있고요. 그리고 갈비대에 있는 이
아, 바질 하이볼.
네네.
목살도 굉장히 많이.
바질.
저희가 이게 사이다 베이스가 들어가는데 약간 제로 사이다가 들어가요.
네.
그래서 뭐 당 걱정도 별로 없고 통째로 뒤에서 이거는 2인분 이상 주문하셔야지만 이렇게 갈비대가 같이 나와요.
아, 어때요? 좀 청량감 넘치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 가게 가장 메인 이제 삼겹살 짜장면.
오, 되게 맛있어요. 바질 향이랑 레몬 향이랑
바질 쌈 같은 경우에는 반응이 어떤가요?
바질쌈은 엄청 핫하죠. 거의 테이블당 거의 하나 두 개씩은 그냥 꾸준히 나가는 편이고요.
아, 네.
저희가 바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저희 고기하고 같이 구워드려요. 그래서 이제 바질이 이게 그냥 드셔도 굉장히 이렇게 맛이 좋은데 구우면 향 자체가 좀 되게 깊게 올라와요.
음, 네. 네. 아, 영준이 저희 바질쌈 한번 먹어볼까요? 어떠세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어.
손님들 반응이 거의 대부분 오, 바질 향 되게 좋다, 그런 반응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바질하고 고기하고 요거 쌈장 같이 어울려서 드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네. 아,
다른 고기들보다도 삼겹살하고 드시는 게 가장 잘 어울리고요.
몇 인분 먹을지 모르겠는데요.
이거 상추도 저희가 재배한 거잖아요. 제가 상추도 한번 먹어봐야죠.
상추도 그냥 먹었는데도 굉장히 달더라고요.
네.
상추는 <clears throat> 한 1200평 정도 돼요. 그래서 이제 6월부터 시작했는데 가격이 비싸잖아요.
까지 저희가
그래서 가격 조금 더 저렴하게 저는 드리고 있어요.
네.
네, 우선 1인분을 더 시킬 건데.
국물살로 하나 준비해 드릴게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가루예요. 바질 가루.
네네.
100% 가루고 조미료 하나도 안 들어갔고요.
네네.
이거 일반 시중으로 나오는 거는 열건조로 나오는데 저희는 동결건조라고 해가지고 한 5시간 정도 이걸 얼린 다음에 그 다음에 건조를 슬슬 하는 건데, 이거는 그렇게 하면은 영양소 파괴가 거의 안 되고 그리고 네네네.
네. 아, 동결 건조를 하기 때문에
향이랑 맛이 거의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네네.
굉장히 좋겠네요.
고기에다도 뿌려 먹고 뭐 파스타나 이제 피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주말이나 이제 짜파게티 먹을 때도 뿌려 먹거든요.
잘 맞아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어디든지 뿌려 드실 수 있거든요.
이제 바질을 곁들인다?
어, 어.
그럼 이게 서양과 대한민국의 만남. 그러면서 먹었을 때 느끼함을 잡아주는 게 되게 컸어요. 그래서 정말로 고기를 1인분 채 못 먹는 사람인데 지금 벌써 4인분째죠.
그죠?
정말 잘 어울리고 정말 맛있어요. 진짜로.
물리는 거 하나도 없이. 네.
원래 진작에 끝났어야 돼요.
네.
집에 갔어야 되거든요. 아직까지 먹고 있는 거 보면 정말 안 질리고 안 물린다는 거거든요. 너무 맛있네요. 꼭 드셔보세요.
바질쌈 정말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한번 드시면 물리지 않고 너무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이제는 진짜 저는 고기 하면 바질을 빼놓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그러니까 어디서든 먹을 수 있어요. 이제 펜션이랑 뭐 친구들, 가족들 놀러 간다?
네. 그죠, 그죠.
바질 챙겨가시면 돼요. 제가 주변에 이제 다 둘러보는데 여기가 애초에 쌈바질로 유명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 기본적으로 바질을 다 시키시네요.
바질 하면, 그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당일 수확해가지고 당일 배송으로 해야 되니까 신선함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애초에 맛도 있고 보기도 좋으니까 이제 같이 먹었을 때 어울림이 되게 좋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네요, 보니까.
영준님, 저희 그린 바질쌈 한번 먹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고기랑 같이 싸 먹으니까 정말 느끼한 맛을 다 잡아주고, 제가 이제 고기를 덩치가 다르게 1인분을 잘 못 먹거든요.
네. 네네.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희 그린은 스마트팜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365일 연간 재배가 가능한 점, 정해진 온도와 습도가 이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연간 365일 똑같은 공급이 가능한 점이 제일 크고요.
저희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금돼지 식당이랑 저희 그린 바질 앞으로도 많이 관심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린 바질쌈 어떠셨나요?
잠깐만요. 죄송해요. 너무 역광 아니에요?
네, 영준이 저희
네.
네. 저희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laughs>